일제강점기 하늘에서 싸운 독립운동가. 100년 전 일제강점기 시절 하늘을 날며 조국을 위해 싸운 여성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녀의 이름은 권기옥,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비행사이자 조국의 자유를 위해 하늘을 선택한 여성 독립운동가입니다. 1920년대 조선은 여전히 일제의 지배 아래 있었고 여성의 사회 진출은 꿈도 꿀 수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시기 20대의 한 젊은 여성이 하늘을 나는 사람이 되겠다고 선언했을 때 사람들은 말도 안 된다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권기옥은 평양에서 태어나 교사로 일하다가 3.1운동에 참여하게 되며 인생이 바뀝니다. 체포와 고문을 겪은 후 더는 지상에서 싸울 수 없다는 각오로 하늘을 택하게 됩니다. 그녀는 상하이로 망명해 김구 선생이 이끌던 임시정부와 연결되며 비행기 조종 기술을 배웁니다. 당시 조종사가 되려면 남성도 몇 년이 걸리는 고된 훈련을 견뎌야 했는데 그녀는 비밀리에 훈련을 받고 실제 비행까지 성공합니다. 직접 항일 작전에 참여하며 하늘 위의 독립운동가로 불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 당시 한국 여성이라는 이유로 수많은 차별을 받아야 했고 독립 후에도 제대로 조명되지 못한 인물 중 하나였습니다.